구독은 의리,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께 이번에 그 농금원 업무방법서 최종본에서 원래는 2과목 강의 진행하면서 차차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급한 게 아니었는데 그냥 확정본에서 별표 9에서 미세하게 수정된 부분들이 있어요. 거의 대동소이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별표 9에서 이번 시간부터는 조금 디테일하게 추가적으로 바뀐 거 몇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도 반영하고 있고 이미 문제 반영이 끝난 부분은 모의고사 때 이번에 개정된 부분을 중점적으로 많이 만들어내도록 할게요. 먼저 별표 1 보시면 여러분 업무방법서 개정 확정본 606페이지 별표 1에 이렇게 기존에 우리 있었죠. 여기 만감류가 적과전 종합위험 4배 단독 과수 4종하고 포복자 호반 무화과 여기에 같이 올라붙었다. 요거하고요. 그 다음에 쭉 가셔서 이거 해마다 계속 여기가 15냐 16이냐 업무방법서가 이제는 무엇이 진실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15, 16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또 16쪽. 그래서 매실, 대추, 살구, 매대쌀의 경우는 여기죠. 1, 3, 5천, 1, 3, 5천, 그 다음에 5, 7, 9, 12, 15인데 여기 다시 16, 여기가 또 다시 16으로 왔습니다. 요거 확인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제 서브노트에 있었죠. 우리 뭐예요? 이렇게 맨 위에 있던 이걸 공유하는 거. 적포복자 호반 무화과, 적과전 과수사종, 그 다음에 포복자 호반 무화과, 그리고 이번에 만감류가 붙었는데 항상 만감류는 이 과목에서는 어디랑 같이 보시냐면 포도. 그냥 포도랑 거의 형제라고 보시면 돼요. 형제, 형제. 그냥 웬만하면 포도랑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 수확량과는 공식부터 해가지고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특히 표본 추출할 때 과중조사, 착과피해조사, 낙과피해조사 할 때 표본 추출하잖아요. 그때 포도가 30개잖아요. 농지당. 다른 건 60개인데 그것도 똑같이 포도랑 달라붙어 다닙니다. 좀 이따 보기로 하시고. 자, 쭉 가셔서 그 다음에 여기 매대쌀에서 조대주가 1, 3, 5, 1000, 그 다음에 표본주는 5, 7, 9, 12, 15였는데 얘가 16으로 바뀌었다고 방금 전에 보여드렸고, 이렇게 서브노트로요. 그 다음에 쭉 가셔서 특히 이제 감귤에서는 이제 만감류가 저 위로 올라갔잖아요. 남은 거는 온주밀감 돼 있죠. 특히 만감류는 조사 대상 주수가 아니라 가입 면적 기준으로 표본주를 선정한다가 중요합니다. 됐죠? 이거 보여드렸고, 자, 이번에는요, 우리 여러분 교재 이 과목에서 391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강의하면서 해도 되는데 지금 하는 김에 한번 딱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랬죠. 우리 만감류, 얘는 항상 포도랑 같이 하는데 이번에 특이한 게, 자, 착과수 조사죠. 수확량 조사에서 대상 품목 포복자, 이른바 종합과수입니다. 얘네들은요, 사고 여부와 관계없이 무조건 매년 딱 나가요. 언제? 주품종 수확 시기에, 최초 품종 수확 시기에 나갔었어요. 그랬죠? 그런데 여기다가 감귤, 만감류가 들어왔는데 비슷한데 조금 달라요. 자, 사고 여부와 관계없이 조사 나가는 건 똑같아. 착과수 조사. 근데 시기가 조금 달라요. 매우 중요하고 출제 확률 58,000%. 보실게요. 자, 만감류는 딴 애들은 포복자죠. 최초 수확 품종 수확기 직전 최초 수확 품종이니까 아마 얘는 조생종을 말합니다. 조생종이 제일 먼저 수확하니까 그 직전에 나가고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수확기니까 수확하시죠. 그리고 요거 끝나면 바로 마트에 가보시면 여러분의 조사 품종이 바로 마트에 쫙 깔려 있습니다. 신기해요. 그 다음에 여기 만감류는 최초 수확 품종 수확기 직전 아닙니다. 적과 종료 후에 나갑니다. 적과 종료 뭐랑 똑같죠? 사과배, 단감, 떫은감과 똑같습니다. 여기는 출제 확률 58,000% 아니 68,000%. 여기 자 되시고요. 쭉쭉 보시면서 넘어갈게요. 서브로 또 자 정리했어요. 자, 쭉쭉 가시면서 자, 여기 과중조사에서 제가 표본 추출 어디랑 똑같다고 그랬죠? 과중조사도 표본 추출해야죠. 봤더니 개수가 품종별로 했는데 농지당 원래 60개, 그 다음에 농지당 60개인데 포도하고 감귤은 30개. 얘는 항상 포도하고 그냥 같이 붙어 다닙니다. 자, 그러니까 결론 뭐죠? 과중조사, 착과피해조사, 낙과피해조사 싹 다 표본 추출은 품종별로 20개, 이건 똑같아요. 품종별로 20개는 맞는데 농지당은 원래는 60개, 포도하고 만감류는 30개. 요 논리가 같은 논리로 계속 반복되죠. 쭉 착과피해 조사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표본 추출할 때 포도 만감류는 30개, 농지당 품종별로 20개. 그 다음에 낙과피해 조사도 똑같습니다. 지금 여기 낙과피해 조사죠. 낙과피해도 표본 추출해야죠. 낙과피해 구성률 조사하려면 똑같죠. 표본 추출할 때 포도 만감류는 농지당 짜잔 30개 똑같습니다. 요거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쭉 가셔서 이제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이따 이거 다 서브노트 한꺼번에 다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업무 방법서 여기가 625쪽입니다. 최종 확정본이에요. 여기 625쪽 보이시죠? 625쪽에서 매우 매우 중요한 부분이 이번에 개정 및 추가된 부분이 있어요. 자, 첫 번째 여기 우리 기존에 이 파란색은 기존 내용입니다. 파란색이 기존 내용이고 빨간색이 이제 이번에 추가된 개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모의고사 때 미친 듯이 내보도록 할게요. 문제도 이제 요건 제가 만들어야 되겠죠. 이런 경우의 수니까. 그러니까 경우의 수가 얘만 있다가 하나가 더 늘어났을 뿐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우리는 포복자죠. 이게 포복자에다가 이제 만감류까지 들어왔습니다. 조사 시기만 다르지 똑같아요. 이제 여기선 수확량 산정 공식은 기존에는 여러분 손주들처럼 착 감긴다고 그랬습니다. 어떻게? 착 감긴다. 이 착과량은 뭐죠? 여러분 착과수조사 조금 전에 봤죠. 뭐 수확 시기, 최초 수확분별 직전, 만감류는 적과 종료 그거 그때 조사한 그 착과량에서 수확 개시에 사고가 여러 번 계속 발생할 거 아닙니까? 그때마다 감수량을 계속 계산해 다 더해. 그걸 빼는 방식이었어요. 딱 간단했습니다. 착과수 조사의 착과량에서 수확 개시에 사고가 날 때마다 감수량을 계산해 그걸 다 합한 거 빼는 방식이었어요. 하나였어요. 그랬다가 이번에 경우의 수가 들어오면서 얘는 어떤 경우였냐면 그 사고에 착과수 조사 이전에 사고가 없으면은 얘가만 있을 거고, 그 착과수 조사 이전 사고에 아 수확 전에 사고가 있었다고 볼게 있고 그 사실이 인정까지 된 경우에 이거로 하고, 이번에는 와서 수확 전 착과수 조사 이전 사고가 있었어요. 있었는데 아예 접수도 안 했거나, 그렇죠? 그 다음에 저 피해 사실, 적과전 사고가 있기는 있었는데 그 피해 사실이 인정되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 할 때 비슷한데 착과량에서 뒤에 감수량 하고 빼는 거 똑같아요. 이 뒷부분은 문제가 없죠. 그런데 이 앞에서 max 개념이 들어와서 착과량 그래, 착과수 했으니까 얘는 있겠지. 그런데 이 경우에는 사고가 없었거나 있더라도 그 피해 사실이 인정 못한다면, 사고가 있는데 피해 사실 인정 못하겠대요. 사고가 없는 거 똑같죠. 그 경우에는 평년 수확량과 착과량 둘 중에 큰 값에서 수확 개시 후 사고당 감수량의 합을 차감하는 방식으로 바뀌었다. 경우의 수가 하나 더 들어왔을 뿐입니다. 계산 자체가 다른 건 아니죠. 그래서 개념 자체는 그대로인데 경우의 수가 들어와서 평년 수확량과 착과량 큰 거에서 감수량을 빼는 방식이 하나가 더 들어왔다. 제가 모의고사 때 문제 많이 만들어 드릴 거예요. 제가 총 10회분인데 이거 뭐 어떻게든 뭐 5점짜리든 10점짜리든 어떻게 엮어서 두 문제 이상 만들어 볼게요. 이거 메모해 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저도 기존에 이제 강의하면서 공부할 때도 궁금했거든요. 좀 문제가 있다. 뭐냐면 우리 병충해 감수량이죠. 이 감수량 어떤 감수량이죠? 병충해. 자, 복숭아의 보험금 공식은 가피자. 피해율은 평수 미병평 할 때 그 병. 그 병입니다. 병충해 감수량은 따로 병충해 착과 감수량과 병충해 낙과 감수량을 따로 구해서 두 개를 더한 걸 예로 합니다. 그리고 병충해 착과 감수량 구할 때는 착과 피해 구성률을 계속 구해야 되잖아요. 그 착과 피해 구성률 계산할 때 max A를 차감하는 방식 어디에 있어? 병충해로 달린 것 중에 병충해 피해본 그 개수 곱하기 0.5 빼기 max A가 있었어요.
근데 그 max A는 기존 사고의 착과 피해 구성률이었잖아요, max. 그런데 그거를 차감하다가 이제 차감을 안 해요. 저도 이상하고 봤어요. 예를 이런 거죠. 무조건 세균 구명병 복숭아는 0.5% 인정이야. 근데 착과 피해 구성률이 기존에 60%가 있었어. 어? 나는 복숭아는 무조건 그거 상관없이 0.5, 50, 세균 구명병 50% max A 60% 차감해. 그럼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 0으로 하니까 인정 못 하겠다는데. 어? 피해 입었는데? 그 사고 뒤로 병충해 피해 입었다. 그러니까 그 사고 뒤로 세균 구명병 발병을 한 거예요. 피해 입었어. 피해 입었는데 max A 0.65 차감해. 마이너스 0.1 피해 인정 못하겠다. 이런 모순점이 있었기 때문에 max A를 차감하다가 차감 안 하는 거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조금 이따 제 서브노트에서 하나하나 숫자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문제 제가 서브노트에 만들어 놨어요. 이거 바로 수정을 했고, 자, 이제 다 됐죠? 제가 지금 여러분 이제 확정본, 최종 확정본 625페이지까지 다 봐드렸고요. 서브노트로 갈게요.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제가 교재 중심으로 봤잖아요. 이번에는 그 모든 것을 서브노트로 싹 다 정리하고 약간 수정 보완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서브노트 12쪽부터거든요. 2과목 서브노트입니다. 1과목 말고 2과목 서브노트 12쪽부터 쭉 볼게요. 자, 하나하나 보시면서. 자, 제가 말씀드렸죠. 과중조사할 때 우리 시기는 요거 포복자 만감류에서 만감류, 얘는 품종별 수확 시기였는데 똑같습니다. 과중조사는 착과수가 아니었네요. 그 다음에 요 개념 차이 할 때 별거 없습니다. 포복자에 계속 포도 옆에 만감류 붙듯이 만감류만 계속 밀어넣어 준 거예요. 우리 그 과중조사 개념 차이가 엄연히 같은 과중조사인데 개념이 엄연히 다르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건 본강의 때 말씀드릴게요. 여기 체크해 드렸고, 네, 똑같이 과중조사할 때 같이 간다는 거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똑같죠? 여러분 여기는 서브노트 13쪽 보시면 똑같죠? 자, 착과 피해 표본 추출할 때 만감류 저기 30개 여기 들어와서 포도랑 같이 포도 30호만 뭐 약인가요? 30호만 똑같이 과중조사에서, 그 과중조사에서도 있었을까요? 여기 있네요. 과중조사에서도 똑같이 여기 30호만, 그 다음에 착과 피해도 30호만, 낙과 피해도 30호만 됐을까요? 농지별 됐습니다. 그다음 요것도 참고로 보시고, 자, 이번에는 여러분 서브노트 14쪽인데 이제 여기가 중요하죠. 제가 여기가 새로 들어온 겁니다. 이렇게 기존에는 어디만 있었냐? 기존에는 여기만 있었죠. 이렇게. 그랬다가 이 부분, 2번 부분이 들어왔죠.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착과수사 이전 사고에 접수가 없거나 사고가 안 났다는 얘기죠. 아니면 사고가 접수됐어도 피해 사실 확인 조사 나갔더니 이거 피해 인정 못 하겠는데요? 보상하는 재해가 아니었다는 거죠. 아니면 너무 미미하거나 인정되지 않은 경우는 이렇게 평년 수확량과 착과량의 큰 값에서 수확 개시 후 감수량의 합계를 차감하는 방식으로 계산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출제자가 준 의도만 보고 그래 인정되지 않았어? 그럼 이걸 하면 되겠네. 그렇게. 수확전 사고 없었어? 그럼 이거를 풀겠네. 그리고 인정됐어? 수확전 사고 있었고 인정됐어? 그러면 착감기는 원래대로 푸시면 되겠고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교재에서 보던 병충해 감수량 계산하는 거 있었잖아요. 이 병충해 감수량의 이 병은 어떤 병이냐? 보험금 공식은 가피자, 그 가피자의 피는 피해율은 평수미 병평의 그 병입니다. 그래서 복숭아의 병충해 감수량은 이렇게 병충해 착과 감수량을 따로 구하고 병충해 낙과 감수량을 따로따로 구해서 더한 것을 비로소 평수미 병평의 그 병이다. 병충해 착과 감수량이란 달린 것 중에서 병충해로 입은 병충해 피해로 인한 감수량, 떨어진 것 중에서 표본 추출한 것에서 병충해 입은 병충해로 인한 감수량, 그리고 이 병충해는 세균 구멍병만을 말한다. 그리고 다른 데 위에서 보시면 이 패턴은 똑같죠. 착과니까 조사 대상 주수의 표본 한 주당 착과수, 낙과니까 조사 대상 주수의 표본 한 주당 낙과수. 그리고 위에 패턴에서 여기다가 위에 일반적인 경우는 똑같죠. 착과 피할 때는 조대두, 조대주, 주당 착과수, 주당 낙과수에서 착과니까 착과 피해 표본 추출한 착과 피해 구성률, 여기서 맥스A를 차감했었고 일반적인 경우는 병충해 말고 떨어진 거에 낙과 피해 구성률 조사했고 맥스A를 차감하는 방식이었는데, 병충해는 얘하고 얘를 그냥 0.5로 픽스로 한다고 그랬습니다. 세균 구멍병. 착과 피해 구성률 다 그거 계산하지 마. 그냥 50% 줄 거야. 이 뜻이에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반 줄게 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max A를 차감하지 말고라는 뜻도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여기 복숭아에서 똑같은 방식이죠. 표본 착과 과실수, 표본 추출 중에서 달린 것 중에 병충해로 피해 입은 과실수를 셌습니다. 그리고 거기다 그냥 50%만 곱하면 되는데 여기서 한 번 더 max A를 차감하는 방식이었는데 그 max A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딱 그냥 50%만 곱하고 끝. 조금 이따 제가 숫자로 보여드릴게요. 낙과도 똑같죠?
얘는 달린 거 감수량, 얘는 떨어진 거 감수량, 그 차이밖에 없어요. 똑같죠? 떨어진 거에 표본 추출했고 그 표본 추출한 것 중에서 병충해로 피해 입은 것을 개수를 셌고 거기에다 그냥 0.5% 50%만 곱하면 될 것이지 굳이 여기에서 maxA까지 차감하고 그러지 말자. 이게 논리적으로 맞아요. 저도 아니지만 뭐 업무방법에 있다고 하니까 굳이 농구문이 적극적으로 나서 설명도 안 하고 조금 논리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훨씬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됐고요. 요 상태에서 됐죠? 숫자를 한번 본 겁니다. 쭉 보시면서 이렇게 나머지 쭉 보시고, 자, 착과 피해 구성률, 즉 착과 피해 표본 추출을 100개를 했고 이 100개를 쭉 이렇게 피해 구성률별로 분리를 했더니 병충해도 20개가 있었어요. 나머지 얘들이 착과 피해 구성률일 거고요. 얘는 병충해 피해 구성률일 겁니다. 그렇죠? 똑같이 떨어진 거 표본 추출 100개를 했고 걔들 피해 구성별로 이렇게 늘어났고 개수 조사까지 했습니다. 그 중에 떨어진 것 중에 병충해 피해가 10개, 달린 것 중에 병충해 피해가 20개 이 상태였었어요. 그러면 이번 사고로 인한 착과 피해 구성률을 전체 100개 중에서 병충해 뺀 나머지를 이로 피해 인정 개수만큼 곱한 다음에 maxA를 차감해서 나왔습니다. 똑같죠? 그 다음에 병충해, 금차 병충해 착과 피해 구성률을 전체 100개 표본 추출했었죠. 여기입니다. 자, 이 100개가 이 100개예요. 이 100개에서 여기 떨어진 거는 여기, 이 중에서 달린 게, 자, 병충해 20개는 달린 것 중에 얘고 얘 10개는 떨어진 것 중에 얘입니다. 얘는 얘하고 얘는 각각 피해 인정 계수를 50%로 픽스로 곱해줬어요. 그리고 여기서 maxA를 차감하다가 이번부터 안 하기로 한 겁니다. 여기가 바뀌었어요. 더 간단히 거죠. 기존에는 maxA를 차감했습니다. 아니, 다른 거 병충해 말고 나머지는 maxA를 차감합니다. 병충해는 maxA를 차감하지 않습니다. 요거만 바뀌었어요. 그러면 피해율 계산 시 가산한 병충해 감수량, 평수미 병평의 그 병이죠. 얘는 병충해 착과 감수량, 병충해 낙과 감수량은 조대주, 표본주, 착과수, 표본주, 낙과수, 여기는 금차 병충해 착과 피해 구성률 여기 있죠. 요거. 그 다음에 병충해 낙과 피해 구성률 두 개 따로따로 구해서 더해서 이렇게. 그 다음 페이지로 가시면 저 228kg 기억해 주세요.
쭉 가셔서 피해율 계산할 때 228kg, 평수, 미, 병, 평 할 때 그 병충해 감소량 여기다 더하면 끝입니다. 되셨을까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지금은 이제 개정특강이라 이렇게 함축해서 말씀드렸고, 본강의 때는 천천히 하나하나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걸 아예 한 강의로 잡아가지고 됐습니다. 이 정도면 제가 다 보여드렸을까요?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교재에 있던 거, 여기 625쪽에 있던 내용, 요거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다 말씀을 드렸고요. 본강의 때는 조금 더 저 서브노트를 상세히 해드릴게요. 우리 문제도 지금 수정 중에 있고요. 그리고 이미 나간 분에 대해서는 오류 수정표가 나갈 거고, 그 뒤로 주문하신 분은 새롭게 오류 수정 된 걸로 나갈 겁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